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외국계 컨설팅 회사에서는 발표랑 PT를 이렇게 가르친다 두 번째 디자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설득과 정보 전달, 그러니까 회사랑 뭐 학교 발표 때 쓰는 PPT에 적합하고요. 그 외에 뭐 스토리텔링이라던가 감성적인 내용을 전달할 때 있어서는 부적합할 수도 있다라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왜 슬라이드 디자인을 이렇게 했는지, 그리고 다른 템플릿을 내가 쓰면은 왜 어색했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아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말씀드린 디자인 방법론을 잘 기억을 해 두시면은 다른 사람의 템플릿을 나만의 것으로 활용해서 쓸 수도 있고 내가 직접 템플릿을 개발할 수도 있는 그런 경지까지 올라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한 개의 슬라이드에는 하나의 메시지만 있어야 한다입니다. 내가 대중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메시지 한 문장, 복문도 안 되고요. 단문으로 쓰시는 한 문장이 한 슬라이드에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 말은 한 슬라이드에 메시지가 두 개 있어도 안 되고요. 한 슬라이드에 메시지가 없어도 안 됩니다. 이 슬라이드는 제가 지난번에 썼던 발표에서 일부 변형을 한 슬라이드인데, 이 슬라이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생각보다 많이 허위 정보를 접하고 있고 그 중에 60% 이상이 유튜브에서 발생을 한다 라는 거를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이 슬라이드 안에 내용을 담고 주제문을 하나를 적을 건데, 내용이 많지 않고 간단하고 명확해야 청중들로 하여금 오해 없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전달할 수가 있고요. 그게 주제문의 메시지와 일치했을 때 가장 명확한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드가 많을수록 가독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템플릿을 이제 구역별로 나눠 놓은 예시고요. 여기에 저는 목차를 쓰고 여기에 주제문을 쓰고 여기에 내용을 넣습니다. 이거를 공무원들이 공문을 쓰는 양식처럼 바꿔볼게요. 공무원들은 글을 쓸 때 한 문단이 내려갈수록 띄어쓰기를 넣어서 글을 씁니다. 이전 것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좀 더 보기가 편하신가요? 저는 첫 번째 보여드리는 게 당연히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린 슬라이드는 세로 그리드를 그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세 개가 그어지죠. 근데 제가 두 번째로 보인 슬라이드는 그리드를 그었을 때 이런 식으로 그어지게 됩니다. 굉장히 그리드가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복잡하고 정렬이 안 된 듯한, 정돈이 안 된 듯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그리드를 최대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그어놓은 선들이 각각의 개체들에 대한 그리드인데 이게 세로만 그어져 있어서 그렇지 가로도 그어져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가로 그리드를 많이 만드는 것도 안 좋고 세로 그리드를 많이 만드는 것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리드가 간단해지도록 만드는 것이 정보 전달에 유리한 슬라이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건 잘 가르쳐주지 않은 건데, 우리가 사용하는 파워포인트에 아이콘이 새로 생겼습니다. 슬라이드를 만들 때 인포그래픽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아이콘을 선택을 함에 있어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면 아이콘과 선 아이콘이 다르다는 건데, 왼쪽과 오른쪽은 똑같은 그림의 아이콘입니다.
얘도 비행기고 오른쪽도 비행기예요. 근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왼쪽은 안이 채워져 있지 않고 오른쪽은 안쪽이 채워져 있습니다. 둘 중에 뭐가 좋다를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왼쪽 거만 쓰던가 오른쪽 것만 쓰셔야 합니다. 이 두 개를 섞어 썼을 때는 오히려 더 번잡해지고 약간 복잡하고 더러워질 수 있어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 슬라이드도 제가 지난번에 발표를 할 때 썼었던 슬라이드의 일부 내용을 제가 바꾼 거예요. 여기는 선으로 된 아이콘들이 있는가 하면은 여기에는 면으로 된 아이콘들을 넣어봤죠. 약간 복잡해 보입니다. 이거를 선으로 통일을 시켜볼게요. 아이콘들을 선으로 변경을 하고 통일을 시켰을 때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이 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고려를 안 하고 아 그냥 아이콘 선택창에서 봤을 때는 선이든 면이든 상관없이 이쁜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것을 선택을 하셔서 쓰는 것이 좋다. 저는 선 아이콘을 씁니다. 다음으로는 쨍한 파란색이 모니터, 빔 프로젝트, 인쇄 전부 잘 보이는 색상이다 입니다. 이거는 어떠한 과학적 법칙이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수많은 프로젝트에서 경험을 해본 결과 경험적으로 알게 된 건데, 이 색을 본색으로 선택을 했을 때 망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디자인 때문에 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쨍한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건 위험성이 있어요. 왜냐면 빔 프로젝트의 capa에 따라서 이 색깔을 왜곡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쨍한 파란색은 종이로 뽑든 모니터로 보든 빔으로 쏘든 간에 왜곡이 거의 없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런 쨍한 주황색 같은 경우가 그런 왜곡이 생깁니다. 색을 선택을 할 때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색 말고 사람들이 인지하기 쉬운 색상을 고르셔야 하는데 그게 바로 파란색이에요. 그 다음은 요 주제문 그리고 내용, 슬라이드별 목차 매 슬라이드마다 똑같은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통 어떠한 법칙이 반복이 됐을 때 다음 장에서도 그 정도의 법칙을 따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번 중앙 상단에 주제문이 나오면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인식을 하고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도 가운데 상단에 주제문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거기를 먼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템플릿이 있는 거거든요. 이 주제문이 나오는 자리가 왔다 갔다 이렇게 바뀌고 하는 경우에는 이 발표를 보는 사람이 주제문이 어디 있는지 굉장히 찾아야 되고 헷갈리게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러한 수고를 덜어주기 위해 템플릿이라는 걸 잡는 거고, 중요한 내용은 항상 똑같은 자리에 나오게끔 배치를 하는 겁니다. 한 발표 안에서 이 순서를 이 위치를 바꾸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좌에서 우로. 이게 뭐냐면은 대다수의 국가들이 글을 읽을 때 이 방향으로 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도에 있어서도 좌측 상단에 가장 중요한 거를 두어야 되고 우측 하단으로 갈수록 중요도가 조금씩 떨어지는 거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주제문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가장 상단에다가 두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배치를 합니다. 이 발표를 듣는 청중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맨 위에 떠있는 주제문을 한번 읽고 그 주제문을 머릿속에 각인을 한 다음에 내용을 보는 거죠. 주제문보다 위에 있는 이거는 뭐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제가 목차를 써두는 공간이고요. 사실 정말 원칙대로 하면은 이 목차 공간이 우측 하단으로 이렇게 가도 됩니다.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러한 의도가 있이 바꾸는 거랑 이러한 의도가 없이 바꾸는 거는 전혀 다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꿀 때 있어서도 그리드 같은 거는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건 대놓고 표현을 해야 된다입니다. 우리가 PPT를 만들 때 슬라이드 디자인을 할 때 가장 느끼기 쉬운 유혹, 충동 같은 것들이 뭔가 조금 더 꾸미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림을 하나를 넣어본다던가 색깔을 바꿔본다던가 글씨 크기를 바꿔본다던가 다양한 유혹과 충동에 흔들리기 마련인데, 사실 중요한 거는 그냥 대놓고 빵 터뜨리게 표현하고 마는 게 좋습니다. 아예 주제문처럼 대놓고 특정 요소를 띄워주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글씨 크기, 색상, 볼드 같은 걸로 특정한 디자인 요소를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표를 할 때 이 8.3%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나머지 숫자들은 전부 다 흑백 처리를 하고 이 숫자만 파란색으로 글씨 크기를 키우고 볼드체를 줘서 강조를 했고요. 어중간한 거 말고 대놓고 표현을 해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볼까 말까입니다. 이걸 만드는 내 입장에서는 분명히 저 누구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좀 디자인을 망칠 것 같은데 싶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다음 거는 템플릿은 다른 사람이 만든 걸 쓰자. 템플릿은 굳이 내가 안 만들어도 돼요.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걸 갖다 써도 되고, 다만 갖다 쓸 때 저작권만 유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에서 템플릿을 갖다 쓰는데, 템플릿을 제가 어떻게 고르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캔버스에 로그인을 하셔서 PPT 템플릿을 고르시면은 여기 여러 가지 템플릿이 뜨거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비슷한 색상끼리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표지가 푸르스름한 색으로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얘랑 얘는 흰색으로 공통점이 있고, 어쩌면 얘도 흰색으로 공통점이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얘랑 얘는 회색으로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 무채색이라고 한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묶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비슷한 색들끼리 묶으시는 겁니다. 여러 개의 템플릿을 동시에 띄워놓고 표지, 목차, 간지, 본문 이 네 가지의 템플릿 양식을 따로따로 떼와서 쓰는 겁니다. 뭐 표지, 목차, 간지, 본문 네 가지 템플릿이 각각 나와야 되고, 어차피 색상은 비슷한 종류의 것으로 골랐기 때문에 어떤 게 오더라도 색상 바꾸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특정 슬라이드가 표지, 목차, 간지, 본문 다 베스트일 수도 있지만 안 그런 경우가 훨씬 많고, 그 다음 부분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디자인의 핵심인데 본색과 보조색 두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세 가지 이상의 조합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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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습니다. 뭐 이번 발표 우리 회사의 시그니처 컬러 무조건 세 가지 색상이야 라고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본색과 보조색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쨍한 파란색이 메인 색깔로 가고, 보조색은 흰색, 회색, 검은색, 무채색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왼쪽에다가 이 본색과 보조색의 그림을 미리 띄워놓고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스포이드로 이 색상을 딱 클릭하기도 좋고 색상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없고 업무 시간도 단축시키기 때문에 슬라이드 마스터를 할 때 이 정도는 해놓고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도 디자인과 관련된 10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다른 PPT 만드는 유튜버 분들을 봤을 때 주로 그냥 이렇게 따라 하세요 정도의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것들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다른 유튜버 분들의 템플릿을 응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나만의 템플릿을 만들 때 있어서 중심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봤고요. 이러한 방법론 같은 것들을 조금 머릿속에 두신다면은 비단 PPT 뿐만이 아니라 문서 작성이라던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점, 방법론 같은 것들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PPT를 만들 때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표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